손흥민 이십칠 토트넘이 또 득점포를 가동하지 못했다. 이날 토트넘의 왼쪽 날개로 선발 출전한 손흥민은 좌우 측면을 넘나들며 끊임없이 공격에 가세했지만 골맛을 보지 못한 채 후반 삼십오 분 교체 아웃됐다. 토트넘은 이 연패를 당하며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이피엘 우승 경쟁에서 점점 멀어졌다. 맞대결을 앞둔 상황에서 순위는 토트넘 삼 위가 앞서고 있었으나 첼시 육 위는 분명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를 대표하는 강호였다. 가뜩이나 흉흉한 내부 분위기 속에서 전의를 불태우고 나올 첼시를 그들의 홈구장 스탬퍼드 브리지에서 상대하는 것은 수월한 일이 아니었다. 직전 라운드에서 의외로 번리에 일 대 이로 패해 선두권 경쟁에 빨간불이 켜진 토트넘으로서는 결과가 필요했던 경기다. 개인적인 상승세를 그리다 역시 번리전에서 득점포에 제동이 걸렸던 손흥민도 모든 초점을 결과에 맞춘 모양새였다. 팀이 필요한 또 원하는 다양한 역할을 소화했고 자신이 욕심을 부리기보다는 팀플레이에 치중했다. 그렇게 이타적으로 뛰었으나 자신도 팀도 결과를 가져오지 못했다. 이십 승 팔 패로 여전히 승점 육십 점에 발이 묶인 토트넘은 이날 일 위 리버풀 승점 육십구와 이 위 맨체스터 시티 승점 육십팔 모두 승리하면서 선두권과의 격차가 더 벌어졌다. 외려 사 위 아스널 승점 오십육에 사 점 차로 쫓기는 불안한 상황이 됐다. 첼시는 십육 승 오 무 육 패 승점 오십삼 점이 되면서 다음 시즌 유이에프에이 챔피언스리그 출전권이 주어지는 사 위 경쟁에 다시 불을 붙였다. 승점도 급했고 분위기 반전도 절실했다. 토트넘으로서는 반드시 승리해야 했던 경기다. 앞서 패한 번리전은 공교롭게도 주포이자 간판 스타 해리 케인이 긴 부상에서 복귀한 경기였다. 탄력을 받아야 할 타이밍에 브레이크가 걸렸으니 이 하향세가 길게 가서는 여러모로 좋을 것 없었다. 케인을 축으로 손흥민을 비롯해 라멜라, 시소코, 에릭센 등 이선 공격수들이 뒤를 받쳤다. 첼시전 역시 공격 전술의 정점은 케인이었다. 기본적으로 투톱으로 배치됐으나 케인의 움직임을 보조하는 역할에 초점이 맞춰진 모양새였다. 특히 손흥민은 다양한 역할을 소화했다. 때로는 측면으로 더 벌렸고 후반 중반에는 중앙 이선으로 더 내려왔다. 이날 손흥민은 케인과 델레, 알리가 부상으로 이탈했을 때 적극적으로 슈팅을 시도하던 모습과 거리가 있었다.
나름 슈팅 찬스가 있었으나 자신이 결정지으려 하지 않고 보다 좋은 위치에 있는 동료들에게 찬스를 제공하는 것에 신경 썼다. 스스로에 대한 마크가 심해진 영향도 있으나 분명 이타적인 모습이 많았다. 하지만 결과는 썩 좋지 않았다. 이에서 삼 차례 돌파와 패스로 좋은 장면을 제공하기는 했으나 전체적으로는 막히는 모습도 많았다. 결국 손흥민은 포인트를 작성하지 못했고 팀이 영 대 일로 뒤지고 있던 후반 삼십오 분 루카스 모우라와 교체돼 경기를 마쳤다. 토트넘은 손흥민이 빠진 뒤 어이없는 자책골로 일 점을 더 헌납 영 대 이로 패했다. 손흥민이 펄펄 날고 있던 상황에서 케인이 복귀, 시너지 효과를 기대했던 토트넘으로서는 전혀 예상치 못한 흐름이 이어지고 있다. 케인 복귀 후 이 연패에 빠졌고 리그를 통틀어도 가장 분위기가 좋았던 손흥민도 침묵하고 있다. 삼 개월 만에 다시 만난 첼시전에서 손흥민 토트넘 홋스퍼는 왜 침묵했을까? 손흥민은 이십팔 일 오전 한국 시간 영국 런던의 스탬포드 브릿지에서 열린 이천십팔에서 십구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피엘 이십팔 라운드 첼시전에 선발 출전했지만 공격 포인트 없이 후반 삼십오 분 루카스 모우라와 교체됐다. 두 경기 연속 공격 포인트 쌓기에 실패했고 토트넘도 이 연패를 기록하며 어렵게 삼 위를 유지했다. 지난해 십일월 이십오일 만남에서 손흥민은 오십 미터를 질주하며 골맛을 봤다. 해리 케인, 델레 알리까지 골을 몰아치며 토트넘의 삼 대 일 승리를 안겼다. 손흥민의 질주는 첼시 수비진을 허수아비로 만들었다. 그러나 이날은 백팔십 도 달랐다. 첼시는 손흥민과 더불어 케인의 움직임을 읽고 완벽하게 막았다. 손흥민은 슈팅 한 개에 불과했다. 케인이 부상에서 돌아온 뒤 두 경기를 같이 뛰었지만 공격 포인트를 기록하지는 못했다. 지난해 맞대결과 달랐던 점은 무엇일까? 영국 런던 지역지 이브닝 스탠다드는 손흥민의 경기력 저하는 케인의 복귀 시점과 일치한다. 포체티노 감독이 케인을 좀 더 쉬게 해줬다면 영리한 선택이었을 것이라고 전했다. 컨디션의 불일치가 컸다는 뜻이다.
이번 원정에서 손흥민은 정상이었지만 케인은 부상에서 돌아와 몸을 올리는 과정이었다. 유연성이 떨어지는 것이 이상하지 않은 일이다. 손흥민이 측면으로 돌아 들어가는 것을 본 케인의 패스 타이밍이 계속 늦었다. 첼시가 수비 라인을 전진시키지 않았던 것도 손흥민을 힘들게 만들었다. 첼시는 토트넘의 공격 시 두 명의 수비를 후방 배치하며 대비했다. 집중력도 첼시가 훨씬 좋았다. 손흥민이 올라가도 뒷공간이 무너지지 않았다. 수비진 전체가 자기 자리의 리더였다. 이에스피엔 이에스피는 안토니오 뤼디거와 다비드 루이스가 케인과 손흥민을 꽁꽁 묶었다. 이전과 다른 집중력이었다고 전했다. 특히 루이스는 지난 맞대결에서 손흥민의 돌파를 막지 못해 그냥 지나가는 사람이라는 혹평을 들었다. 마지막으로 골키퍼가 달랐다. 이번에는 그림자처럼 붙어 대응에 성공했다. 항명 사태를 일으켰던 케파 아리사라발라가가 벤치로 빠지는 대신 윌리 카바예로가 나서 큰 실수 없이 경기를 끝냈다. 카바예로는 후방에서 경기 내내 소리를 지르며 수비진과 소통했다. 손흥민 이십칠, 토트넘이 두 경기 연속 침묵하면서 평가도 그리 좋지 않았다. 손흥민은 이십팔 일 한국 시간 새벽 영국 런던 스탬퍼드 브리지에서 열린 이천십팔 이천십구 시즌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이피엘 이십팔 라운드 첼시와의 원정 경기에 선발 출장. 하지만 손흥민은 슈팅 한 개를 기록한 채 후반 삼십오 분 루카스 모우라와 교체돼 벤치로 물러났다. 팔십 분을 소화했다. 결국 손흥민과 해리 케인이 침묵한 토트넘은 영 대 이로 완패, 우승 경쟁에서 멀어진 것은 물론 삼 위 자리도 위협받을 수 있게 됐다. 이날 케인과 함께 최전방 공격수로 나선 손흥민은 이렇다 할 기회를 잡지 못했다. 몇 차례 위협적인 모습을 보였지만 마무리가 되지 않았다. 유럽 축구 통계 전문 후스코어드는 손흥민에게 평점 육 점 사를 부여했다. 영국 매체 가디언은 손흥민의 움직임에 박한 평가를 내렸다. 후반 십칠 분 손흥민이 오른쪽 박스 안에서 돌파를 하다 실패하자 드리블로 위협하려 했지만 속도를 늦추면서 곧바로 빼앗겼다면서 손흥민이 특징 없는 애매한 플레이를 했다고 아쉬움을 표시했다.
토트넘이 첼시에 완패하자 영국 언론들은 토트넘 선수들에게 낮은 평점을 매겼다. 손흥민도 예외는 아니었다. 손흥민은 이십팔 일 한국 시간 영국 런던의 스탬퍼드 브리지에서 열린 이천십팔에서 이천십구 잉글랜드 프로축구 프리미어리그 이십팔 라운드 첼시와 원정 경기에 선발 출전해 후반 삼십오 분 교체될 때까지 팔십 분간 뛰었으나 공격 포인트를 기록하지 못했다. 토트넘도 첼시에 영 대 이로 완패해 이 연패에 빠졌다. 토트넘은 물론 손흥민도 기대에 못 미쳤다. 손흥민은 지난해 십일월 첼시와 십삼 라운드 홈경기에서 오십 미터 폭풍 드리블 득점으로 올 시즌 리그 일 호 골을 넣었기 때문에 기대가 더 컸다. 하지만 손흥민은 좌우 측면을 넘나들며 적극적이고 공격에 가담했으나 골맛은 보지 못했다. 네 경기 연속 골 행진을 벌였던 손흥민은 공교롭게 해리 케인이 부상에서 복귀한 뒤 두 경기 연속 득점 없이 침묵했다. 이날 경기 이후 영국 통계 사이트 후스코어드닷컴은 손흥민에게 팀에서 네 번째로 높은 평점 육 점 사를 줬다. 첼시 선수들은 칠 점대 평점을 받은 반면 토트넘 선수들은 육 점대로 낮게 평가했다. 손흥민에게 평점 오를 주고 해리 윙크스에게 가장 높은 평점 칠을 줬다. 런던 풋볼은 더 낮은 평점을 매겼다. 런던 풋볼은 손흥민이 또 다시 휴식을 취한 밤이었다며 최전방에서 싸웠으나 소득이 없었다라고 평가했다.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토트넘의 손흥민이 첼시를 상대로 오십 미터 폭풍 드리블 득점포의 재현을 노렸지만 무위로 끝났고 영국 언론들도 비교적 낮은 평점을 줬습니다. 손흥민은 영국 런던의 스탬퍼드 브리지에서 열린 첼시와 이공일팔에 이공일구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이십팔 라운드 원정에 토트넘의 왼쪽 날개로 선발 출전해 후반 삼십오 분 교체될 때까지 뛰었지만 팀의 이 대 영 패배를 막지 못했습니다. 지난해 십일월 첼시와 정규리그 십삼 라운드 홈경기에서 오십 미터 폭풍 드리블 득점으로 리그 일 호 골을 작렬했던 손흥민은 좌우 측면을 넘나드는 왕성한 활동을 펼쳤지만 기대했던 득점을 뽑아내지 못했습니다. 손흥민은 전반 이십삼 분 크리스티안 에릭센의 패스를 받아 페널티 지역 오른쪽에서 가슴 트래핑으로 볼을 잡아 슈팅하려 했지만 첼시의 수비수 마르코스 알론소의 한 발 빠른 방어에 막혔습니다.
전반 삼십 분에도 해리 케인의 패스를 받아 페널티 지역 오른쪽에서 슈팅을 시도하려 했는데 수비수 다비드 루이스의 벽을 뚫지 못했고 지난 이십칠 라운드 번리전에 이어 두 경기 연속 무득점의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런던 풋볼은 손흥민이 또다시 쉬어버린 밤이었다. 최전방에서 싸웠지만 소득이 없었다라는 평가와 함께 평점 오를 줬습니다. 런던 풋볼은 토트넘의 수비수 다빈손 산체스와 크로스바를 때린 해리 윙크스에게 가장 높은 평점 칠을 줬고 손흥민을 비롯한 대부분 선수에게 평점 오를 매겼습니다. 또 다른 사이트인 후스코어드닷컴은 손흥민에게 팀에서 네 번째로 높은 평점 육 점 사를 줬습니다. 첼시 선수들이 대부분 칠 점대를 얻었고 토트넘 선수들은 육 점대로 낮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동영상에 마음에 드시면 구독 부탁드립니다.